오늘은 겨울 아우터 안에 입기 좋은 상의 코디 꿀팁들을 소개를 해보고자 카메라를 켰는데요. 사실 제 고민이었어요. 제가 아우터는 참 많은데 아우터 안에 입는 상의가 맨날 똑같고 너무 뻔하고 입을 게 없는 거예요, 나갈 때마다. 근데 겨울이라고 해도 막상 아우터를 입고 있는 시간보다 실내에 들어가서 아우터를 벗고 있는 시간이 훨씬 많잖아요. 그래서 아, 이제 겨울이라고 아우터만 신경 쓸 게 아니다. 오히려 상의를 더 많이 신경을 써야겠다 싶어서 이번에 상의를 위주로 좀 쇼핑을 했어요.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옷들이랑 이번에 새로 산 것들을 잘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코디를 해서 만들어낸 착장들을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소개를 해보자면 일단 지금 입고 있는 이 착장. 제가 예전에 마르지엘라에서 이런 top을 딱 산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너무 예뻐서 이 상의를 추천을 하고 싶은데 이거는 산지도 오래됐고 가격도 너무 비싸고 그래서 이거랑 최대한 비슷하게 따라 입어본 게 지금 입고 있는 이 착장인데 이거는 아주 오래전에 샀던 그냥 기본 유넥 H&M 가디건이고 이 안에 입은 top은 이런 시스루로 돼 있는 레이스 나시 top인데 이거는 ZARA에서 이번에 세일해서 한 10,000원대에 구매를 했던 것 같고 이 top은 MANGO에서 구매한 뷔스티에, 약간 란제리 같은 이런 핑크색 뷔스티에인데 이것도 한 2만 원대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. 그럼 이거 세 개를 다 더해도 한 6, 7만 원이면 살 수 있거든요. 저렇게 옷에 디테일이 많은 옷들이 다 비싸잖아요. 근데 맨날 저렇게 비싼 걸 살 순 없으니까 집에 있는 이런 기본템에다가 이런 아이템들만 추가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주면 또 저렇게 마르지엘라만큼의 디테일을 보여줄 수 있는 이런 또 예쁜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. 짠! 이제 두 번째 상의로 갈아입고 왔는데 이거는 둘 다 이번에 브랜디 멜빌에서 구매를 한 top이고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은 게 예뻐가지고 둘 다 데려왔습니다. <laughs> 일단 안에는 이렇게 모카색 골지로 된 단추가 있는 긴팔 티셔츠고 밖에는 카모 패턴으로 된 단추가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인데 이 착장의 포인트! 이 안에 top도 그렇고 이 밖에 top도 그렇고 얘네가 만약에 단추 디테일이 없는 그냥 기본 유넥 티셔츠였으면 이런 느낌이 절대 안 났을 거거든요. 좀 답답하면서 여기서 약간 좀 유치한 그런 느낌이 났을 것 같은데 이렇게 확 열고 얘도 확 여니까 조금 그런 답답한 느낌이 덜 하면서 여기서 좀 그런 성숙한 느낌을 연출을 하면서 힙함은 잃지 않는, 그래서 힙하면서 성숙한 <laughs> 그런 멋진 여자의 느낌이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색깔도 만약에 여기다 흰색 티를 안에 받쳐 입었다던가 좀 다른 색깔을 받쳐 입었으면 너무 이렇게 나 레이어드 했어! 이런 느낌이 났을 것 같은데 좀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색깔을 맞춰줘서 좀 조화롭게 원래 이게 한 쌍이었던 것 마냥 그렇게 연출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이 착장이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빨리 브랜디 멜빌로 달려가서 똑같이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꼭 브랜디 멜빌 게 아니더라도 단추 디테일이 있는 긴팔과 반팔 상의, 그리고 이 반팔의 패턴과 안에 입은 긴팔의 색상이 좀 잘 어우러지는 tone on tone으로 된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짠! 자, 이제 세 번째 상의로 갈아입고 왔는데 이 착장은 안에는 이렇게 매듭이 있는 좀 긴 니트 긴팔 상의에 같은 색상의 가디건을 매치를 해준 거거든요. 이 남색 가디건은 그냥 유니클로 기본 남색 유넥 가디건이고, 이번에 ZARA에서 이 안에 이 top을 구매를 한 건데 얘를 풀으면 그냥 이렇게 밑으로 매듭이 있는 이렇게 조금 긴 이런 top인데 이것만 입어도 예쁘긴 한데 저는 살짝 심심하더라고요. 그래서 같은 색상의 유넥 가디건을 입어줬는데 포인트는 여기를 잠그는 게 아니라 이 밑에, 가장 밑에 단추만 하나만 이렇게 잠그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약간 여기가 이렇게 넓게 퍼지면서 좀 답답하지 않고 시원해 보이면서 같은 색상으로 매치를 해줌으로써 이게 원래 이렇게가 한 세트인 것처럼 보이게, 그러면 되게 디테일이 많은 옷 같아 보이잖아요. 이렇게 좀 베이직하면서 우아한 이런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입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짠! 자, 네 번째 룩으로 갈아입고 왔는데 이거는 어떤 아이템을 소개를 하고 싶은 것보다는 코디 꿀팁을 하나 말해드리고 싶어서 입고 온 건데, 단추에 밑에 이렇게 매듭이 있는 이런 가디건 요즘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이미 이런 걸 하나 갖고 계신 분들은 항상 입는 것처럼 이렇게 입기보다는 한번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다 풀러서 한번 입어보세요. 그러면은 또 이렇게 좀 다른 느낌으로 좀 우아하게 성숙하게 연출을 할 수 있거든요. <laughs> 저는 가디건을 입을 때 주로 이렇게 입는 편입니다. 좀 여리여리한 느낌도 나면서 여기가 이렇게 좀 넓게 퍼져서 답답한 것도 없고 안에 이너 좀 예쁜 거 입으면 안에 입은 이너도 잘 보여줄 수 있고, 이런 가디건이 내가 집에 하나가 있다 하면 한번 이렇게 입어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. 다섯 번째 상의로 갈아입고 왔는데 이번에는 코디 꿀팁 이런 거 없고요. 그냥 이번에 너무 잘 산 상의가 있어서 추천을 드리려고 입고 왔습니다. 이거는 Plzproject에서 구매한 후드 긴팔 티셔츠인데 이렇게 와플 소재로 되어 있고 되게 얇아요. 그러니까 후드티라기보다는 정말 그냥 티셔츠인데 후드가 달려있는 그런 느낌인데 색깔도 딱 너무 예쁘고 후드도 되게 여유롭게 나와서 이렇게 딱 후드 썼을 때도 예쁘고 밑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핏도 내가 원하는 대로 연출을 딱 할 수 있고 그래서 정말 휘뚜루 마뚜루 여기저기 너무너무 잘 입겠다 싶어서 완전 추천을 드리는 그런 상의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진짜 저렴했다. 29cm에서 이거 33,000원인가? 이렇게 주고 샀거든요. 그래서 이 옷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29cm 이렇게 잘 보다가 이렇게 세일 많이 할 때 30,000원대에 꼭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. 예쁘죠? 짠! 여섯 번째 룩은 이렇게 오프숄더 니트를 한번 입어봤는데 이거는 이 제품을 추천을 하는 건 아니고 이런 오프숄더 스타일의 이런 니트를 추천을 드리는 거거든요. 오프숄더 니트 이렇게 검색하면 이런 거 요즘 되게 많아요. 겨울에 뭐 연말 모임이라던가 뭐 좀 예쁘게 꾸미고 싶은 그런 날인데 너무 춥다. 그럴 때 이거만한 게 없더라고요. <laughs> 맨날 입는 그런 상의가 좀 지겹다, 나 좀 꾸미고 싶다, 나 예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런 오프숄더 니트를 하나 구매를 하시면 참 여기저기 활용도가 높답니다. 생각보다. <laughs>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너무 이렇게 딱 붙는 그런 오프숄더보다는 이렇게 살짝 여유가 있는 이런 게 좀 더 편안해 보이면서 나는 그냥 대충 입고 나온 건데 왜 예뻐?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? <laughs> 뭔지 아시죠? 그래서 그런 느낌을 연출을 하기에는 딱 붙는 것보단 살짝 이렇게 여유가 있는 그게 좋다. <laughs> 마지막 룩으로 갈아입고 왔고요. 이 마지막 룩도 이거 둘 다 이번에 자라에서 또 세일할 때 구매를 한 건데 일단 안에는 이런 약간 살색, 스킨색의 이런 inner top을 입어줬고요. 겉에는 검정색 레이스가 있는 이런 halter neck top을 입어줬는데 이 룩의 포인트는 안에 이너를 살색 이런 스킨색으로 입어주는 거예요. 딱 봤을 때 그냥 맨 살에다가 halter neck을 입은 듯한 그런 약간의 착시 효과를 주면서 또 안에 이너를 살짝 이렇게 넓게 파진, 답답하게 파진 거 말고 넓게 파진 이런 이너를 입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halter neck이랑 입었을 때 여기 살이 살짝 보이게끔, 그래서 좀 섹시한 여성스러운 그런 매력을 여기서 한번 뽐내주고 겉에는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여름에 입었던 그런 halter neck 나시 있잖아요. 그런 거를 하나 이렇게 탁 같이 입어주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되게 어깨 라인도 예뻐 보이면서 흔하지 않으면서 되게 예쁜 상의를 입은 것처럼 보일 수 있게. 이것도 둘 다 이번에 자라 막바지 세일 때 한 10,000원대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. 둘 다. 그러면 30,000원에 이렇게 훌륭한 상의 코디를 할 수 있다. 여러분도 지금 자라 막바지 세일 때는 세일 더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세일 때 빨리 마지막으로 자라에 가서 이런 아이템들 위주로 한번 쇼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은 이렇게 겨울 아우터 안에 입기 좋은 상의 코디들을 쭉 보여드려봤는데 이 중에 마음에 드는 코디가 있으셨길 바라고 옷 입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길 바랍니다. <laughs> 저는 또 다음 영상 알차게 준비를 해서 돌아오겠습니다.